중간고사를 대비해서 보충 영상을 촬영합니다. 이 보충 영상에서 드리는 말씀은 뭐 정부에 관련된 얘기도 약간 있고요. 그 다음에 알아두면 도, 좋은 법률에 관련된 얘기들입니다. 교수님, 왜 우리 수업에서 이제 법률을 얘기합니까? 라고 물으실 수가 있는데, 이 법률을 아, 지금 제가 강의를 드리는 법률이나 어떤 그 정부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마 어디 가나 한 번쯤은 좀 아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거버넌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이제 협치, 자, 협동해서 다스린다라는 뜻입니다. 자, 거버넌스는 이제 행정학 전공자한테는 뭐 이건 필수적으로 다 이제 그 알아야 되는 건데, 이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 공기업 직원 등 이 정부의 평가 기준은 굉장히 다양한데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 이게 실현 가능하냐, 쓸모가 있냐, 뭐 이런 것들인데, 이 요, 요새는 이 복지나 고용 같은 분야에서 특히 정부에서 무언가를 나눠주는 영역에 대해서는 정당성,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나누어 주느냐, 우리 재난지원금을 보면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시의성, 이게 지금 이 시기에 적합하냐, 그 다음에 시급성, 빨리 해야 되냐 천천히 해야 되냐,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이 원하는 거, 그 동네에 좀 주민들이 원하는 거냐 아니냐, 이런 거를 굉장히 정부에서 많이 고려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책의 참여와 정책 참여, 그러니까 국민과 또는 시민과 참여, 그리고 분배와 관련해서, 자, 분배와 관련해서 또 협력하면 좀 더 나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거버넌스, 영어 단어입니다. 자, 우리나라 말로는 뭐 협치라고 번역을 하는데, 거버넌스 또는 협치 같은 말입니다. 이 기준을 평가에 고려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정부만 사업을 하는지 아니면은 기업, 기업이나 일반 시민, 다른 단체들도 같이 사업에 참여하는지, 이렇게 협력을 해서 공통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거버넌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예를 들어서 민관협력, 정부와 예, 시민의 협력, 그 다음에 산학관, 자, 산업체, 기업, 학, 대학, 그 다음에 관, 정부. 자, 대학교 같은 경우는 산학관 협력을 주로 많이 합니다. 이렇게 거버넌스 기준으로 뭐 협력이 정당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누가 책임을 지는지, 누가 뭐 투명하게 더 협력해서 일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거버넌스 또는 협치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관료제인데, 관료제는 이 경영학이나 행정학에서 그리고 정치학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단어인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게 되고 어떤 조직에 이제 들어가게 될 경우에 관료제의 특성을 아시면 좀 넓은 차원에서 조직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언제까지나 일반 그 사원으로 근무하시진 않을 거예요. 이제 더 관리자로 높게 가실 텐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한 번쯤 강의를 드립니다. 자, 뭐 관료제는 그 천칠백사십오 년쯤에 이제 사용됐다고 얘기하는데, 큰 책상, 서랍이 있는 큰 책상이라는 단어와 통치를 뜻하는 단어가 합해진 아주 널리 쓰이는 예, 단어입니다. 그래서 관료제는, 자, 관료제를 생각하면 이제 피라미드 또는 이렇게 조직도, 이 조직도를 생각하실 수가 있고, 합리적, 합리적이고 계층을 나누어서 대규모 활동을 수행하는 조직에 적합합니다. 자, 분업. 너는 네 거, 나는 내, 나는 내 거. 자, 저 사람은 저거. 각자가 열심히 하면 이게 조직이 전체가 잘 돌아간다는 얘기죠. 대학교도 대표적인 관료제 조직입니다. 자, 학과, 그 다음에 단과대학교 사무실, 그 다음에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입학처, <coughs> 자, 입학처, 뭐, 뭐, 그 물품을 관리하는, 자, 이런 부서가 있고, 뭐 비서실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교무과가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처럼 예, 대학교도 예, 완벽한 관료제 체제입니다. 자, 관료제의 특징은 합법적인 권위, 자, 일반적으로 법률과 규칙에 따라서 움직인다. 자, 그리고 통일성, 합리성, 업무의 분업. 자, 너, 네가 맡은 업무는 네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죠. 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관료제 조직에서 일하는 거는 영혼이 없이, 영혼 없는 기계처럼 일하는 거 아니냐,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그렇게 사람이 이렇게 좀 그 동기부여가 안 돼, 안, 동기부여가 좀 안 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사람을 좀 잘 이, 저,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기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을 잘하면, 자, 돈을 더 주겠다, 급여를 더 주겠다, 이 성과급의 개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뒤에입니다. 이제 뭐 이런 게 있죠. 뭐 효율적인 일 처리, 그 다음에 그 개인의 개성보다는 조직 전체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의견을 모아서 합의점을 도출하려고 합니다. 자, 연봉이나 복리후생, 뭐 각종 편의도 중요한데, 이 결국에 여러분들이 관리자급으로 가다 보면은 관리자의 생각이나 철학, 가치관이 상당히 영향을 많이 줘요, 조직에요. 자, 목표가 아닌 절, 근데 이제 그 관료제가 반드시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자, 목표가 아닌 절차, 과정에 집착하는 경우. 그러니까 목표를 달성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중간에 과정, 하나하나의 과정에 너무 집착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 일이 아니면 아예 관심이 없는 경우, 우리 팀이 아니면 아예 무관심하다. 자, 그리고 일을 미루는 행위, 뭐 적극적으로 일하는 것보다 소극적인 태도. 자, 그리고 창의적인 것보다는 야, 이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어? 좀 비판하는, 그리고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일들. 그리고 뭐 정부 같은 경우는 돈을 버는 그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좀 낭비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조직적으로 부정부패가 일어나는 경우, 개인의 부정부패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조직 자체가 부정부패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요. 업무 협조가 좀 잘 안 되는 거. 야, 우리가 쟤네하고 협력할 필요가 있어? 굳이 그럴 필요 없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자, 절차가 갈수록 복잡해진다. 뭐 흔히 말해서 뭐 옛날보다는 좀 많이 전자화돼가지고 좋기는 한데 필요 없는 절차를 더 만드는 경우. 자, 그리고 좀 자신의 행동을 많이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곧이곧대로 내 개성을 드러내면 좋지 않을 때가 좀 있어요. 자, 그래서 관료제는 분명히 효율적이에요. 분명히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참 좋은 조직이고, 자, 그 영원히 제가 볼 때 지구가 망할 때까지 관료제는 계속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단점도 존재한다는 거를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직자 윤리법인데, 이제 공무원이 아니, 공무원이 난 관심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얘기를 이제 생략하셔도 되는데, 이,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요. 자, 이해충돌 방지의 의무죠. 이거는, 어, 내가, 내가 공무원인데 나의 이익과 관련되는 업무를 일단 맡으면 안 된다라는 게 이해충돌, 이해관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돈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가 뭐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그런 것과 내가 맡은 업무가 이게 동일하게 엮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당연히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내가 아주 좋은 정보를 알고 있어. 자, 이거를 내가 뭐 너한테 이 정보를 알려주면 네가 그 대가로 나한테 뭘 좀 줬으면 좋겠어. 절대 안 됩니다. 이해충돌 방지의 의무는 다만 이제 안타깝게도 우리가 언론에서 뭐 부동산 정보를 미리 빼, 빼돌린다든가, 뭐, 뭐 주가에 관련된, 주식에 관련된 뭐 이런 정보를 뭐 인위적으로, 고의적으로 뭐 이렇게 노출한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그 시끄러운 일들이 많았는데, 이게 모두 이제 이해충돌 방지의 의무, 특히 내가 공직자인 경우는 이 이해충돌 방지의 의무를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퇴직을 하더라도 그 보안, 그러니까 말하면 안 되는 것에 대해서는 예, 절대 말을 하면 안 된다. 이게 의외로 그 퇴직하신 공무원들이 이제 발목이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공무원 헌장, 공무원 헌장 실천 강령인데, 이걸 이제 공무원이 이제 합격하실, 공무원 합격하시면 아마 이거를 읽으셔야 될 거예요. 이렇게 선서해가지고 읽으셔야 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공무원 헌장은 어느 나라에나 이게 하나씩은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 과거에 그 청렴한 깨끗한 공무원이라는 그 이미지가 아직도 굉장히 강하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국가에 헌신한다, 뭐 국민에 봉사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이제 이 공무원 헌장과 공무원 헌장 실천 강령을 읽어보시면 좀 옛날, 옛날스러운, 예스러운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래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요새 그, 그 추세에 맞게 내용이 좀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약칭 청탁금지법. 자, 일반인들이 많이 쓰는 단어는 이제 김영란법이라고 얘기하죠. 자, 이거는 그 제일 조 목적입니다. 공직자가 공직자 등에 대한 부정청탁과 공직자의 금품을 주고받는 것, 수수, 주고받는 것을 금지한다는 얘기고요. 이건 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공정하게 뭐 그 직무를 수행해야 된다. 부정청탁을 해서도 안 되고 받아서도 안 된다. 자, 그리고 만약에 부정청탁을 신고하고 처리해야 될 일이 있으면 바로 즉시 신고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제팔 조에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공직자는 그 명목, 이유에 관계없이 동일한 사람으로부터 한 번에 백만 원 또는 매 회계연도, 자, 여기서 말하는 회계연도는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달력에 나와 있는 그 일 년입니다. 일 년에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거나 요구, 약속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누구, 어떤 공직자한테 뭐 한 번에 백만 원을 뭐 이렇게 주거나 일 년 동안 나눠서 삼백만 원을 넘게 주는 거, 이런 거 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공무원인데 이렇게 받아서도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공무수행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무수행사인이라는 단어가 제십일 조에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거예요. 공무수행사인은 일반인인데 공직자가 아닌데 특정한 시간에 시간, 특정한 일을 할 때만큼은 공직자로 봐야 된다는 게 공무수행사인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공공기관의 채용 지금 면접관을 시월달 그리고 아마 길게 잡으면 십이월까지 자기소개서도 검토하고 면접관, 저도 어딘가에 갇혀가지고 지금 면접관을 하고 있는데 그런 면접관을 하고 채용을 할 때만큼은 저도 공무원 신분입니다. 이게 공무수행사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제가 부정청탁을 뭐 받아서 특정한 사람을 뭐 채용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형사처벌을 백 퍼센트 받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식물은 삼만 원, 경조사, 뭐 결혼식과 장례식 비용은 뭐 오만 원, 그리고 이렇게 꽃 있죠, 꽃. 이렇게 화환이라고 하는 꽃, 꽃은 십만 원까지, 그리고 선물은 오만 원 수준에서 예, 모두 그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음식물, 음식, 그 밥 먹는 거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뭐 굉장히 호화스럽게 먹었던 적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삼만 원 이하로 먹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경조사비는 오만 원 정도. 그래서 이제 공무원이 되시게 되면은 축의금이나 이런 조의금 같은 거 딱 오만 원에 맞춰서 보통 다 이렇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 선물 같은 거는 이제 저 뭐 여러 가지 뭐 물건, 음료수, 뭐 건강식품 이런 거죠. 오만 원 정도입니다. 자, 근데 이 음식물과 경조사비, 선물에 관련된 비용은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얘기가 있어서 이거는 좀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한테 알리고 싶은 거는 청탁금지법이 있고 청탁을 해서도 안 되고 받아서도 안 된다라는 거. 저도 아직까지 뭐 청탁을 받아본 적도 없고요. 제가 청탁을 한 일은 없는데 이런 법을 알고 있는 거하고 모르고 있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직자가 됐을 때 가장 걸리기 쉬운 법이 이 법, 이 법에 근거를 두고 걸리기가 쉬워요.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아, 난 저 사람은 음식물을 삼만 원 이하로 먹어야 되는데 뭐 십만 원짜리를 먹었다. 이게 의외, 의외로 발목 잡히기가 쉬운 법률이기 때문에 좀 이런 걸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공무원이 아니고 일반, 일반 다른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도 상대방이 공무원인 경우, 공무원과 뭐 계약을 한다든가 협력해서 일을 하는 경우는 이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약칭 채용 절차법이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해당이 되는 얘기죠. 자, 채용 과정에서 최소한의 공정성을 확보해야 된다. 채용 서류를 반환하거나 아니면은 채용이 끝나자마자 즉시 폐기해버린다고 미리 이제 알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채용 강요의 금지. 자, 법령을 위반하여 청탁, 압력, 강요하는 행위. 야, 저, 쟤를 뽑아. 얘는 뽑지 마. 이런 거 안 돼요. 자, 그리고 재산상의 이익을 뭐, 야, 우리 누굴 좀 뽑아주면 돈을 줄게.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출신 지역 등 개인정보 요구의 금지. 그래서 여러분들 면접이나 자소서 같은 데다가 이런 걸 쓰시면 안 돼요. 내가 뭐 어디 지역이고, 내가 뭐 엄마 아빠는 뭐하고, 뭐 내가 뭐 이런, 이런 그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개인정보를 알리는 그런 자소서를 쓰면 안 되고, 그런 말을 면접에서 하면은, 예, 이거는 저 굉장히 큰 감점 또는 탈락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런 걸 면접관인 저, 면접관 역할을 하는 저도 이런 걸 물어보지 않지만, 또 혹시라도 여러분이 지원자 입장에서 이런 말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이 공무원이 되든 안 되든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사는데 좀, 좀 좋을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청탁금지법, 채용 절차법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공무원 헌장 이런 거는 공무원이 되실 분들, 그 다음에 공직자윤리법도 공무원이 되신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거고, 이제 거버넌스, 여러분이 뭐 정부하고 협력을 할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프리랜서인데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구청이나 시청에서 어떤 업무를 받아가지고 뭐 그 뭐 그런 걸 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거거든요. 거버넌스도 알아두시면 나쁘지 않은 거고요. 그다음 관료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맨날 말단, 말단 직원으로 일선, 일선 행정만 하실 분들이 아니에요. 어느 순간 되면 중견 관리자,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최고 관리자까지 가실 분들인데, 그때가 되면 이 관료제의 이 별거 아닌 이론이 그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아, 이런 특성이 있는 거구나. 그걸 보면 이제 스스로, 스스로 이제 좀, 좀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